혹시 삼십이 인치 중고 모니터를 찾고 계신가요? 아이딕 에이치비 삼이오에프 FHD 칠십오 헤르츠 모니터는 뛰어난 가성비와 선명한 화질을 동시에 누릴 수 있는 최고의 선택입니다.
Artlist dot i o.
넓은 삼십이 인치 화면은 작업이나 엔터테인먼트 모드에 최적화되어 있어 몰입감 넘치는 경험을 선사하며 FHD 해상도는 선명하고 생생한 디테일을 보여줍니다. 칠십오 헤르츠 주사율은 부드러운 화면 전환을 지원하여 게임이나 영상 감상 시 끊김없는 자연스러운 움직임을 제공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깔끔한 디자인과 안정적인 성능으로 오랜 시간 사용해도 피로감이 적으며 중고 제품임에도 뛰어난 상태를 유지하여 경제적이면서도 신뢰할 수 있는 선택이 될 것입니다. 지금 바로 이 모니터로 업무와 여가를 한 단계 업그레이드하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